그래서 오늘은 크게 다섯 개 챕터로 나눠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경매 시장 상황 분석하고 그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 그리고 엔피엘 투자 핵심, 그다음 사례, 사례로서 어떻게 접근하고 이게 왜 풀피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누낙클 소개까지. 예. <clears throat> 뭐 요즘 경매 시장 상황 분석해보면 어, 구칠 대책으로 약간 아비규환이 됐죠. 예. 지금 알아본 바에 의하면 빌라는 일반 매매, 사업자 대출이 다 막혔습니다. 대부분의 소액 투자자들이 빌라로 단기 매도를 하려고 매매 사업자를 내고 그걸로 사팔사팔을 많이 하려고 시도했는데 그게 막힌 거죠. 예. 하려면 명의가 있거나 아니면, 어, 주담대로서, 어, 무주택자 아니면 일주택자 아니면 쉽지 않다. 그렇다고 이제 손을 놓을 건가요? 예, 그건 아니죠. 그거를 벗어날 수 있는, 뭐 그렇다 해서 또 지방을 갈 거냐? 뭐 지방도 요즘 치열하다고 합니다. 예, 공시가 이억 법인으로 한다 해도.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어, 그거를 벗어나서 그거랑 상관없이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방법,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 보면, 어, 이십일 년도는 정말 호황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매각가율이나 경쟁자들이 많았었던 해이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거치면서 점점 점점, 어, 매각가율이, 저는 낙찰가율이라고 얘기하는데 낙찰가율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다. 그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아파트를 제외한 물건의 경쟁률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 네. 네. 입찰자 수도 떨어지고 매각가율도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뭐 작년 연말에 경매 건수가 십일 년 만에 최대치다. 올해는 아직 집계가 안 됐지만 올해는 더욱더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뭐 경기 침체로 투자 심리는 많이 위축돼 있죠. 예. 그럴 때일수록 예, 경매는, 어, 가장 하기 좋은 시기다. 왜냐? 불경기일수록 경매 건수는 많아지고 그리고 그만큼 싸게 좋은 물건을 낙찰받을 확률은 높아지기 때문이죠. 어, 어떤 전략으로 투자를 해야 될까라고 하면 우선 물건별로 낙찰가율, 그다음 경쟁자 수를 조금 분석해보면 그걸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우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균 매각가율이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번 유찰되면 대부분 낙찰된다. 경쟁자 수도, 어, 일곱 명 넘죠. 예. 아파트는 지금, 어, 매매사업자, 어, 임대사업자 뭐 이런 대출로, 사업자 대출로, 어, 풀 수 있기 때문에 매매사업자는 아니겠네요. 그냥 일반 사업자 대출이 된다고 하니까 우선 아파트는 아직 경쟁률이 치열하다. 근데 빌라는 지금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거 외에도 이미 워낙 치열했기 때문에 그런 육이칠 대책이나 구칠 대책이 나왔던 거죠. 아파트 시장 자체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바로 예, 한 번은 유찰되고 칠십 퍼센트대가 안 되니까 두 번 유찰되고 낙찰이 되는 수준이다. 어, 그 경쟁률이 바로 일곱 명대에서 두 명대로 떨어지죠. 그래서 어, 오피스텔로만 가도 물건만 잘 찾으면 낙찰받기가 쉽겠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고요.
어, 제가 눈앞에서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게 이제 지산인데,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하는, 여긴 평균 매각가율이, 낙찰가율이 오십오 퍼센트대입니다. 그러면 최소 두 번 유찰된 다음에 낙찰된다. 네. 평균 경쟁도 두 명대이다. 그러면 그 안에서 두 번 유찰된 그 지산들 사이에서 괜찮은 물건만 잘 찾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것대로 낙찰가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엔피엘 사후정산부 협상은 아주 유리해진다. 그래서 낙찰가율이 많이 떨어지는 물건일수록 아, 엔피엘 하기 아주 좋은 물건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상가는 매각가율, 낙찰가율이 사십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집니다. 그럼 최소 세 번 유찰되고 낙찰된다는 뜻이죠. 한 번 유찰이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저감된다는 가정하에, 서울 빼놓고는 대부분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어, 그리고 경쟁률도 채 두 명이 될까 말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가, 물론 요즘 공실도 많고 분양상가, 감평가, 감정가도 고평가돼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아까 제가 서두에 처음 오늘 진행했던 물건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건 엔피엘은 아니었지만 그런 물건들 사이에서 괜찮은 물건을 싸게 낙찰받으면 충분히 임대 매매 수익 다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마찬가지로 이 상가도 이 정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엔피엘을 주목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좋은 상가를 아주 좋은 조건에 내 돈 안 들이고도 낙찰받고 임대주고 할 수 있다. 그 뒤에 사례도 당연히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건별로 어, 매각가율이나 경쟁률을 보면 내가 어떤 물건을 투자해야 되는지도 어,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 그냥 쉬운 거 할래, 아파트, 빌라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돈 되는, 우리가 경매를 하는 주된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한 세컨 잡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연습이 꼭 필요하다. <clears throat> 오늘 엔피엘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릴 건데 엔피엘 시장 매각 규모를 찾아보니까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이조 대밖에 안 됐는데 이십삼 년도에 바로 더블 되면서 오조, 지금은 이십이 년도에 비해 약 네 배 정도 증가, 약 십조 정도가 될 거라고 추정되고 있고요. 어, 제가 아는 유한코 직원 내부 피셜에 의하면 내년도는 더욱더 늘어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내년, 내후년까지 적어도 이 년 동안은 이걸 잘 배워놓으시면, 어, 충분히 많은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고 임대 수익이나 매매 수익도, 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시장 상황을 무시한 아파트 할래요, 빌라 할래요 이런 것보다는 시장 상황을 잘 읽어야 됩니다. 네. 제가 첫 투자했던 게 엔피엘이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엔피엘 투자를 해야 될 절호의 기회이다. 저는 십 년 만에 온 어, 절호의 찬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어, 저는 투자에 있어서 뭐 부동산 투자는 무조건 입지가 첫 번째, 두 번째도 입지, 세 번째도 입지라고 말씀 많이 하는데 전문가들이 어, 저는 입지보다 중요한 게 타이밍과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뭐 압구정에, 압구정이 좋은 거, 뭐 강남이 좋은 거 다 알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소액 투자자나 아니면 단계를 밟아야 될 이런 투자자들이 그런 입지를 살 수 있느냐, 그런 입지를 투자할 수 있느냐, 못하죠. 그리고 무리하게 산들 버티지 못하면 싼 값에 또 손절하고 또 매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타이밍과 전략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경매 물건이 많아지고 낙찰가율이 하락한다. 이 지표가 보이는 순간 저는 아, 엔피엘 투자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적기다 라고 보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 부실 대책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 명의 문제 대출 규제로 나 개인으로는 아파트 빌라 이제 못하네 라고 손 놓는 게 아니라 법인으로 오피스텔이나 지산 상가 투자에도 충분히 돈 벌 수 있다. 그리고 부동산 가면 요즘 말하죠. 아파트 외에는 대부분 다 불경기라서 손님 없어요, 매매 안 돼요, 임대 안 돼요 그럽니다. 네? 정말 싸게 낙찰받아서 급매가보다 더 싸게 내놓는다라고 하면 수요가 생깁니다. 네. 지금 누막쏘 티비를 통해서 지산 단기 매도 사례도 말씀드려봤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일, 이 기 낙찰받았던 지산들 벌써 어, 손님들이 많이 보고 갑니다. 왜냐? 사고는 싶었는데 워낙 시장가가 비싸다고 느꼈는데 시장가보다 싼 가격에 내놓, 내놓, 내놓으니까 사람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아, 이 가격이면 한번 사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전략이다. 엔피엘 투자의 핵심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핵심 원리는 엔피엘은 돈과 시간을 동시에 벌 수 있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익히셔야 된다. 물론 어, 저희 제 주변에 수강생이나 이제 주변 저희 모투스 회원분들 중에도 엔피엘 강의는 들어서 엔피엘이 뭔지는 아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투자를 해본 사람들은 어, 한두 명 될까 말까? 네, 중요한 건 실천과 그리고 어떻게 접목하느냐, 어떻게 투자로 풀어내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론적인 것들은 전혀 없고요. 이걸 어떻게 접목하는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우선 투자 측면에서 경매로 한다고 하면 제가 아무리 레버리지를 잘 활용한다 해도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투자금이 최소한 필요하고 묶입니다. 예. 근데 엔피엘을 활용하면 어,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매매나 임대 전에도 풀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풀피낸 플러스 비가 된 돈으로 투자를 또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거를 리모델링하거나 아니면 이자를 어느 정도 쌓아놓고, 어, 조금 더 다양한 전략으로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다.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다. 시간 측면에서도, 어, 경매는 낙찰될지 모르고 언제까지 낙찰될지 모르고 무조건 입찰을 해야 되죠. 네. 근데 엔피엘 같은 경우는 미리 유동회사랑 계약을 하고 입찰장에는 마음 편안하게, 어, 낙찰을 예고하고 가기 때문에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엔피엘한 수원 상가 사례를 통해서, 어, 시간적 측면, 그다음 투자 측면으로서 어떻게 더 유리한지 한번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억 구천오백 정도에 매입을 한 거고요. 어, 유입 조건은 사억 삼천오백까지 쓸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사억 삼천오백육십오에 입찰한 거고, 차순위 보전, 이 등 가격 보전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유리한 대출을 위해서 사억 이천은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어, 바지라고 하죠. 바지 입찰을 내세운 거고요. 그래서 낙찰받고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를 잘 대출 받았습니다. 그래서 단기융통 자금만 일부 필요했을 뿐 실제로는 어, 약 일억 정도의 풀피, 플러스 피가 발생한 거죠. 뭐 이미 협상하면서부터 공실인 거 확인했고 바로 어, 낙찰받고 명도까지 끝낸 거고요. 그래서 현장 사진 삼 층에 칠십이 평 상가 전부 다 확보해서 지금 임대를, 매매랑 임대를 내놓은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어, 경매 투자라고, 경매 투자를 했다라고 치면 낙찰가는 한 이억 구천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입찰한 사람들이 그 정도였기 때문에 이억 구천 대출 구십 퍼센트 받는다 해도 투자금은 최소 어, 한 오천만 원 정도. 근데 매매 임대 시 전까지 투자금은 회수될 게 전혀 없죠. 정말 매매 임대를 잘 맞추고 매도까지 잘 가야지 일억 원의 수익이 아마 돌아올 겁니다. 근데 엔피엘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삼 개월 만에 이 플러스 피로 예, 투자금 플러스 예, 오히려 일억의 돈이 생기는 거죠. 지금 저는 지금 이백팔십에 임대를 내놨는데 대출이자를 계산해 보니까 지금 한 달에 한 백오십 좀 안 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백팔십에 임대까지는 조금 힘들겠지만 이백오십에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예, 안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파주상가처럼 쪼개서라도 내놓는다고 하면 이백오십 이상은 충분히 맞을 걸로 보여지고요. 예, 그렇다고 하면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내 투자금은 오히려 일억이 생겼고 월세 현금 흐름은 최소 백만 원이 플러스 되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시간 측면에서도 보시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복 입찰을 해야 되죠. 언제 될지도 모르죠. 우리 연차는 한계가 있는데 뭐 연차는 계속 소모가 될 거고 연차를 소모하지 않으려면 바토너를 사용해야 되는데 최소 한 번 십만 원, 최소 일 회당 한 십만 원씩은 나가니까 그 돈은 어, 엄청 아깝고 예, 언제 될지도 모르고 집에서도 눈치 보이고 그리고 낙찰이 언제 될지 모르니까 낙찰 이후에 잔금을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낙찰이 언제 될지 모르고 어떤 물건이 될지 모르니까 매매 임대도 낙찰 이후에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보가 부족하니까 명도도 당연히 어, 시간이 지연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경매를 일반적인 경매로 낙찰받으면 한 사이클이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엔피엘로 한다? 엔피엘로 하면 기본적으로 어, 입찰 전에 이미 낙찰 물건이 협상한 끝에 계약까지 체결된 거기 때문에 한 번 입찰로 낙찰이 됩니다. 예. 그래서 입찰장에는 아주 마음 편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거고, 낙찰 전에도 이미 매매 임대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대부분은 채권자, 유동회사가 어, 임차인 정보든 소유자 정보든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하기도 수월하다. 그래서 경매보다 한 사이클이 아주 짧다. 예. 여기에 플러스해서 어, 언제 낙찰될지 모르니까 계속 입, 임장, 입찰, 임장, 입찰을 반복해야 돼서 시간이, 시간 소모가 많은데, 엔피엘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눈앞에서 항상 말씀드린 거는 어, 우선 물건을 찾는다, 그리고 손품을 판다, 어, 손품으로 안전마진이 크다, 그러면 유동회사에 먼저 전화해라. 전화해서 조건을 듣고 그 조건에, 조건이 괜찮은지를 그 후에 임장을 가라. 그러면 임장 갈 수 있는 횟수도 많이 줄어드는 거죠. 소품만 잘 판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일반 경매 물건에 있어서 한 번 전화함으로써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초보분들은 이 차순위 차액보전 조건 때문에 이제 실제로 계약을 많이 못 하는데요. 차순위 차액보전 조건이라는 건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가장 큰 유동회사인 유암코에는 무조건 붙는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차순위라는 게 차순위 신고는 아시죠? 경매를 했다라고 하면 이 등 가격입니다. 예, 이 등 가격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등 가격이 얼마인지를 예측하는 게임이다. 뭐 아까 매입, 엔피엘 매입을 삼억에 했는데 그 백이십 퍼센트에서 삼억 육천을 입찰하기로 했는데, 만약 이 등 가격, 차순위 가격이 삼억 삼천이면 최종 매입 가격이 삼억이 아니라 삼억 삼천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은 어, 빼고 원래 육천만 원을 돌려받기로 했는데 삼천만 원만 돌려받는다. 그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임장 갔을 때 어, 이 등 가격, 일반 입찰자는 얼마를 쓸까? 이런 것들을 예측하고 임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입찰자라면 어, 부동산 인터뷰라든지 그 다음에 뭐 몇 명 어, 임장을 갔는지 관리사무소 이런 것들을 인터뷰함으로써, 아, 내가 사는 조건은 이 정도인데 일반 입찰하는 사람들은 얼마에 들어올까? 그런 것들을 예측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어, 경매로 처음 들어와서 낙찰받은 사례입니다. 네, 저는 첫 투자 물건이 엔피엘 아파트였고요. 인천 계양구에 있는 네, 대형, 중대형 아파트인데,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이때부터 이미 차순위 보전 조건이 있었다. 벌써 십이 년 된, 네, 십이 년 차 된 이런 제도이자 이런 투자 수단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억 구천에 어, 삼천만 원 차순위 보전 조건, 그러니까 제가 최대한으로 물어주는 조건은 삼억 이천인 거죠. 네, 제가 이때 당시에 임장했을 때 최소한 삼억 오천 이하 매물은 없었기 때문에 아, 아무리 못해도 손해 안 본다는 생각으로 어, 초보였지만 그냥 질렀습니다. 그래서 유동회사 컨택해서 계약까지 체결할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는 어, 다 이억 구천 이하였는데 한 명만 삼억 오백이 들어와서 제 최종 전산가가 삼억 오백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도 제가 적은 투자금으로서 어, 단기융통금을 최대한 끌어들여서 어, 삼 개월 만에 삼억 사천팔백, 시장에서 가장 싼 급매가로 파니까 바로 팔렸던 거예요. 이천십사 년도는 어, 부동산 경매, 뭐 아파트 투자 다 시장이 안 좋았던 시장이라서 이런, 어, 엔피엘 아파트 투자도 됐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워낙 싸게 내놓으니까, 어, 급매로 팔렸다. 그래서 이때 당시 제 연봉이 삼천이 채 안 됐었는데 삼 개월 만에 약 사천만 원을 순수익으로 벌 수 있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성공적인 첫 투자로, 어, 이제 지금 십 년 넘게 부동산 경매 투자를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차순위 보전은 원래부터 있었다.
<clears throat> 뭐 누낙클 홍보 사례 많이 나갔지만 일 기가 열 건을 받았습니다. 육 주 만에 낙찰 금액은 약 사십사억, 안전마진은 십억 이상이 되고요. <clears throat> 이 기는 육 주 만에 스물세 건, 낙찰받은 건 열일곱 건이고 계약된 건데 아직 길이 안 온 <clears throat> 낙찰 예고 물건이 한 여섯 건 정도 있어서 스물세 건 낙찰 예고돼 있고 <clears throat> 낙찰 금액은 약 팔십억, 안전마진은 약 이십억 이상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기간 내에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엔피엘 사후정산부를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일반 입찰이었다라고 하면은, 어, 이 정도 낙찰을 받기가 쉽진 않죠. 뭐 저희가 대규모의 그런 스터디가 아니기 때문에, 소수 스터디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중에서 몇 개만 조금 더 설명, 사례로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따라 이렇게 목이 많이 잠기네요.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잠기는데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거의 일 기 처음에 낙찰받았던 하남에 있는 지산 엔피엘 물건이고요. 어, 총 세 개를 한꺼번에 받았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어, 경매 강의는 오래 들었지만 법인도 처음 설립하고 저랑 투자 상담하면서 법인도 처음 설립하고, 어, 심지어 국내도 안 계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법인 설립하고 제 이야기를 듣고, 어, 유동회사랑 협상을 통해서, 어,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고 바로 낙찰까지 이어진 사례고요. 지금 세 개 물건 중 두 개는 임대 계약까지 완료됐습니다. 네, 하나는 지금 단기 매도를 시도하고 있고요. 우선 이 두 개 물건만 말씀드려보면 엔피엘 매입 조건은 각 물건당 삼억 팔천씩, 예, 그래서 총 칠억 육천이었고 차순위는 백 퍼센트 보전. 네. 백 퍼센트 보전이라는 게 이 등 가격, 내가 사억 오천오백을 쓸 건데 그 아래로 들어오는 금액대들은 다 이 등 가격으로 인정되고, 어, 그 가격을 내가 물어줘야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퍼센트 구억 천을 사억 오천오백씩 구억 천으로 유입을 한 거고, 어, 일 번 물건은, 어, 차순위가 삼억 팔천육백, 이 등은 이 번 물건은 사억 이천이백에 들어서 총 사천팔백만 원 정도가 차순위 차익 보전이 발생한 거고, 어, 대출은 구억 천 기준으로 구십 퍼센트 받아서 팔억 천구백. 그래서 차익 보전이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약 오천만 원 이상의 풀피가 됐었겠지만 차익 보전이 발생해서 한 천만 원 정도 풀피가 생겼다. 네, 그래도 내 돈 안 들이고 이런 물건들을 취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송도 상가입니다. 제 누막쏘티비에도 소개가 됐고요. 소개되자마자 한 일주일, 이 주도 안 돼서 임대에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네. 이걸 간단히 말씀드려보면, 어, 매입은 삼억 팔천, 차순위 차익 보전 백 퍼센트였고 유입은, 어, 삼억 팔천에 백이십 퍼센트인 사억 오천육백에 예, 입찰을 해서 낙찰받은 거고요. 이 등 가격을 보시면 삼억 팔천삼백에 백 원 해서 팔천, 어, 삼백만 원 정도가 차익 보전이 생겼던 거고, 어, 단기융통자금이 한 칠천만 원 정도 필요했지만 <clears throat> 대출이 사억 천 정도가 실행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플러스 비 이천칠백에 임차보증금을 삼천만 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clears throat> 오천만 원이 생기고 월세는 대출이자 제하고도 적어도 한 백만 원씩은 매달 들어오는 그런 구조가 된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어, 매도 차익도 만약에 매도된다라고 하면 적어도 오억 이상은 매도될 수 있는 상가이기 때문에 내 돈 하나 안 들이고도 적어도 일억 오천 정도 내외의, 어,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그런 상가를 취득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건 또 오피스텔이고요. 그래서 지산, 상가, 오피스텔 다 이런 엔피엘 구조가 잘 나온다는 점. 이거는 성남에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어, 이거는 협상이 아주 잘 돼서 삼억 구천오백에 매입을 하되 차순위 차익 보전은 없는 조건으로 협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삼억 구천오백에 백이십 퍼센트인 사억 칠천사백을 어, 유입한 거고 낙찰 받았습니다. 근데 차순위 보시면 사억 천오백오십오만 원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차순위 차익 보전 조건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 금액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정도 차익 보전이 원래 발생을 하는 건데 차익 보전 없는 조건으로 계약을 잘 했기 때문에 차익 보전 없이 끝나는 거고요. 예, 단기유통자금 약 일억 정도 필요했지만, 어, 대출 실행이 지금 예정돼 있습니다. 아직 잔금 납부 기한이 며칠 남았기 때문에 네, 팔십오 퍼센트 정도 실행이 될 것 같고, 원래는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 휴직을 좀 오래 해서 소득이 좀 안 잡힌 게 있어서, 어, 신생법인이고 대표이사 신, 소득이 좀 낮았던 거 있어서 대출은 약 팔십오 퍼센트, 그럼 풀피는 약 칠백만 원 정도. 예. 만약 구십 퍼센트 받았다고 하면 플러스 비가 조금 더 커졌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투자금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이거는, 어, 이게, 어, 낙찰받은 사례인데 이거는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아직 소유권 이전이 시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물건인데 벌써 매도자가 붙었습니다. 아, 매수자가 붙었습니다. 예. 서울의 이제 역세권 지산 엔피엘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 경매 첫 낙찰입니다. 예, 법인도 처음 설립한 거고 경매 첫 낙찰인데 엔피엘을 통해서 매입을 한 거고요. 지금, 어, 매수자가 구억 오천까지는 오케이 하면서 딜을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 매입가는, 어, 칠억 오천 이하입니다. 예, 차순위 차익 보전이 생겼다고 해도 칠억 오천 이하기 때문에, 어, 곧 계약이 된다라고 하면, 어, 초단기 매도로 약 이억 뛰기, 예, 내 돈은 안 들이고도 이억 뛰기를 할 수 있다. 예, 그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아직, 어, 많이 남은 거라서 이거 정보를 더 많이 오픈드릴 수는 없고요. 예, 그래서 그 정도로 해서 지금 정말 지산상가 오피스텔이 매도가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례를 잠깐 보여드리고자, 예, 한번 넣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clears throat> 또 한 분도 또 오늘 또 카톡이 왔었는데 이분도 최근에 수도권에 있는, 예, 지산은 낙찰받았습니다. 시흥에 있는 지산인데 이분도 한 삼억, 아, 엔피엘은 아니네요. 이분은 일반 제가 추천했던 물건이었는데 삼억 삼천대에 낙찰을 받았는데 오억에, 예, 매수자가 이미 보고 싶다고 계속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싸게만 낙찰 받으면 충분히, 어, 실수요자가, 어, 이런 지산이나, 어, 이런 것들은 매수하려고 한다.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싸게 낙찰받고 엔피엘 구조로 투자금이 안 묶이는 구조를 한다면 충분히 다양한 전략으로 이렇게 아파트 빌라만 쳐다보지 않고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 예, 그거를 저는 오늘 특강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clears throat> 뭐 낙찰 사례가 워낙 많아서 이걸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뭐 아직 엔피엘 구조 특성상 정보를 모두 다 오픈해 드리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뭐 이거는 제가 어, 이 뒤에 두 개 물건은 제가 어, 누나클에서 추천했던 물건 중에 저희가 가져오지 않은 물건이니까 정보를 오픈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느 수준으로 추천을 해드리는지 예, 한번 보시면 이거는 십삼억에 차순위 차액 보전 백 퍼센트 보전 조건으로 해서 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어, 여, 여성분 두 분이 물, 금액, 금액대가 좀 크니까 공투 형태로 해서 어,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 두 분 다 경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중간에 포기를 하셔서 예, 조건만 듣고 더 진행을 못했었는데요. 어, 만약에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 어, 십삼억에, 예, 십삼억에 이제 계약을 하고 그다음에 낙찰 조건은 십육억, 백이십삼 퍼센트 쓰는 거고, 근데 보시면 진행을 했다라고 해, 가정하에 낙찰 가격이 십삼억 육천칠백입니다. 만약에 우리 누나클 회원이 수강생이, 어, 이 계약을 맺어서 십육억을 썼다라고 하면 당연히 낙찰자는 저희가 됐을 거고, 어, 최종 매입가는 십삼억 육천칠백이 됐을 겁니다. 이 등 가격이 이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럼 그렇다고 봤을 때는 차익 보전이 약 육천칠백만 원, 그러면 당기융통자금은 워낙 금액대가 있으니까 한 이억 오천 정도 들어갈 겁니다. 대출은 구십 퍼센트 실행된다라는 가정하에 풀피가 약 칠천삼백 정도 네, 된다. 네. 그래서 이런 큰 물건도 풀피가 되고, 이게 왜 추천했냐? 그럼 뒤에서 말씀드려보겠는데, 시흥아이씨 나오자마자 있는 이런 지산, 지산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조금 공장 형태에 가까운 이 층 전체를 쓰는, 삼 층 전체를 쓰는 아주 큰 대형 지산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좋게 봤던 이유, 삼 층이 경매 물건이고 사 층이 어, 삼십억에 똑같은 매물입니다. 똑같은 층, 아, 똑같은 면적에 같은 건물에 있는 사 층이 어, 부동산, 내부 부동산에 삼십억 매물로 나와 있었고, 주변 지산 급매가를 손품 팔아보니까 최소한 전용평당 천만 원짜리 매물들이었다. 예. 근데 이, 아까 거기가, 어, 이백십육, 이백십육 평이었죠. 그래서 급매가 기준으로만 해도 최소 이십일억 가치는 된다. 예. 그리고 임대는 해당 건물 오 층에 평당 육만 원짜리가 존재하고 주변도 한 사만 사천 원 되더라. 근데 여기 면적이 크니까 임대를 줘도 풀피에 월세 현금 흐름이 충분하겠다. 예, 그렇게 해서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이건 아예 제가 수속돼 있던 자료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이 정도로 제가 상품을 팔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임장 및 입찰 전략까지 하면 이십억에 팔릴 수 있는지 한번 임장해보셔라. 그리고 임대료는 지금 사 층은 삼, 사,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통으로 내고 오 층은 쪼개져 있었는데, 어, 통으로 줬을 때랑 쪼갰을 때 임대료를 비교해서 여기 삼 층 전체니까 쪼갤 수도 있겠죠. 쪼개서 임대 주는 것까지 비교해서 한번 임장을 해보셔라. 그래서 이때는 손품상 더 좋았기 때문에, 어, 십사억 정도 수준으로 매입 시도해보셔라. 왜냐? 십사억 오천에 방어입찰했던 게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유입하는 걸로 했을 때는 여기 이렇게 당기융통금이 이 정도고 플러스 P는 이 정도 된다. 네, 이렇게까지 제가 정리를 해서, 네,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아쉽게도 예, 계약까지는 못했고 일반 입찰로 정리가 된 그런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픈 채팅방에 간단하게, 예, 한번 말씀드려 봤었는데, 예, 당연히 엔피엘 물건이었죠. 이것도 제가 추천 물건으로 했는데, 어, 시기적으로 조금 늦어서 계약을 못했던, 전했더니 벌써 계약됐어요 라고 했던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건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예. 어, 지금 칠억 육천 네, 낙찰이 됐죠. 이 등 가격은 오억 칠천칠백. 어, 칠억 육천을 추정컨대, 어, 약 육억 이, 삼천 정도에 매입을 한 걸로 보여지고, 차순위는 아마 백 퍼센트 보전하는 조건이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차익 보전 없다는 가정하에 당기융통 금액은 한 일억 오천육백. 어, 여기는 대출이 아직 실행은 안 됐겠지만, 음, 다음 달에 이제 대출 실행하겠지만, 전차 가격, 전차 가격이 칠억 칠백이죠. 전차 가격, 전회차 가격을 많이 오버해서 낙찰 받으면 대출이 구십 퍼센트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원 상가 엔피엘 했던 것처럼 이 등 가격, 바지를 어느 정도 전략적으로 잘 세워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 등하고 낙찰 가격하고 거의 이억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마도 대출 구십 퍼센트는 쉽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많이 쓴다는 게 좋은 건 아니고요. 구조를 잘 짜야 됩니다. 그래서, 어, 유동회사랑 잘 협상을 통해서, 어, 차익 보전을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차익 보전이, 어, 안 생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우선은, 어, 매입가를 좀 낮추고, 그리고 유입하는 낙찰 가격을 어느 정도 잘 조정을 해야 된다. 예. 어쨌든 팔십오 퍼센트만 받아도 플러스 P가 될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한 칠억 초반 정도, 칠억 칠백만 조금 넘는 조건이었다라고 하, 하거나 아니면 칠억 칠백을 넘지 않는 조건으로 했다라고 하면 더 좋은 구조가 나왔을 거다. 어, 입지를 보면 여기도 뭐 파주 운정보다는 또 왼쪽에 있는 동패동, 예, 여기는 한 이십 년 된, 이십 년이 좀 넘은 곳이죠. 예. 그래도 여기 코너에 있는 사 층 상가였다. 그 병원이 활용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 교하중앙관도 있고 주변 배후 세대도 많고 대로변에 있는, 음, 가시성이 아주 좋은 사 층 상가에 백 평이 넘는 상가다. 그래서 최소한, 어, 평당 임대료 사만 원은 될 거라고 봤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물건별로 소품을 팔아서 경매 물건 이 층 임대료 대로변 라인이 한 오만 원 넘는다. 옆 건물 좀 떨어진 게 사만 원 정도, 사만 원 정도 된다. 뒷 건물은 입지가 가장 떨어지는데 한 삼만 원 정도 된다. 그랬을 때 여기 한 백십 평인데 사만 원 못 받을까? 그러면 사만 원 정도는 소품상 가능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임장 갔을 때 한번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셔라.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고 체크해 보기 전에 유동회사랑 어느 정도 조건인지 컨택을 해 보셔라. 그렇다고 하면 이 정도 수익률로 해서 먼저 딜을 해보고 조건을 들어보고 입찰 가격을 산정하면 이 정도 플러스 P가 된다. 네. 그럼 임대 시에도 어, 보증금까지 받는 거기 때문에 돈은 약 일억 정도가 생기고, 어, 이자를 제하고도 충분히 월세 현금으로 만들 수 있다. 네. 이렇게 플러스 P가 되는 게 중요한 거는 우선 기본적으로 묶인 돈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단기융통 금액만 있으면 이런 물건들을 두 개건 세 개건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가 잘 나온다 라고 하면은 내년이고 계속해서 이런 물건들을 많이 다양하게 쌓다 보면 적은 투자금으로도 충분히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투자 전략법은 단언컨대 엔피엘 사후정산법입니다.